저기 저 밭이야 일렉.
무엇이라? 말량. 그런데 저봐 100% 아니 1000% 아니 10,000% 감시 중일 거라고.
네 심장은 그렇게 조그마한가 일렉?
심장이 문제가 아니야. 걸리면 감옥 간다고.
괜찮아. 아는 사람이야. <laughs>
뭐라고? 많은 사람의 밭을 털겠다고?
나 먼저 가볼게 일렉. 아, 안녕하세요 금문호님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
Hello there.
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이에요. 아, 말량님, 이거 봐봐요.
네.
아, 여기 해바라기 엄청 큰 거 자랐어요.
오. <laughs> 뭐야 이거?
이거
이거 뭐야 이거?
레인보우 해바라기 쩔죠?
<laughs> 이거 뭔데? 레인보우 프로즈님이면 이거 묵히면 레전드겠는데? 와, 무서운 밭이다. 이 Moonblossom 개수를 봐. <laughs> 아니 이건 진짜 광기야 이거는.
레인보우 몬블랐어?
몇 그루요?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그루임 진짜?
넘을걸요? 아마?
<laughs> 야, 말량 진짜 밭이 레전드네. 당장 훔치고 싶은데?
그니까 당장 훔칠 수밖에 없는걸.
무슨 얘기를 하고 계신 거죠?
아이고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
아, 그럼요. 아무 말도 아니죠.
아, 수상한데 이거. 저 나름 촉 좋거든요.
에이, 문어짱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우리 문어님 이 밭에 로벅스 얼마 들어갔습니까?
최소 한 20만 <laughs> 들어오지 않았을까요?
<laughs> 아, 내가 봤을 땐 더 들었어. 저 팩까지 포함하면은 <laughs> 3, 40 들지 않았을까?
아, 그런가? 아, 그쯤 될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들었어, 말량? 당장 훔쳐야 된다니까?
잠아 일렉, 밭주인이 뒤에서 보고 있잖아. 저렇게 두 눈 시퍼렇게 뜨고.
아, 이거 그랬던 거구나. 지금 제 밭에 온 이유가 그거였어요?
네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걸려버렸나?
두 분 지금 우결 중인 거죠?
아니에요. 그럴 리가 아니야.
아, 이거 다정하게 귓속말 하는 거부터 이게 제가 캐치를 또 했죠.
<laughs> 아니 무슨 우결이에요.
야, 말량 너 잘 생각해. 저거 훔쳐야 될 거 아니야.
우결 아니라고.
이거 어쩐지 사이가 좀 좋아 보이시던데.
아, 자주 듣습니다.
아, 알콩달콩한 두 분을 위해서 선물을 좀 드려야겠네.
감사합니다.
잠시만요. 아, 뭘 드려야 되지? 아,
지금이니!
우결아님, 우결 아니라고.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미안하게 됐어요. <laughs> 미안하게 됐어.
뭐라고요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헉!
어,
헉!
<laughs> 야, 일렉 훔쳤어.
가자.
안 돼!
<laughs>
안 돼, 내 열매!
그래서 우린 금문화의 밭을 털기 위해 여기로 특별 수련을 하러 왔다 일렉. 이 게임의 이름은 브레인롯 훔치기. 여기 동료가 한 명 더 있거든? 그 이름은 바로바로 어디 갔냐? <laughs> 코네야 어디 감?
왔어요.
여기 있다.
아, 왜 때리세요?
<laughs> 자, 그러면 우린 여기서 이제 훔치기 능력을 키워야 되거든?
훔치기 능력?
누구를 훔쳐야 되냐?
어, 여기 열려있다. 아, 아.
저기요, 안녕하세요. 아, 이게 이렇게 막을 수 있어. 못 들어오게 막을 수 있거든, 다른 사람이. 그래서 50초가 지나면 들어가서 훔칠 수 있다는 거.
여기.
응, 내 거 못 훔쳐.
아, 말량 거였어?
<laughs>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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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하. 여기 예행연습, 예행연습, 예행연습.
코네야 나가라. 아이, 뭔 예행 연습이요. <laughs> 야, 너희 갇혔어? 너희 그냥 감옥인데 거기?
살려주세요.
어, 예.
응, 안 살려줘. 아, 이거 내가 열어줘야 되는 거구나. 좋아 좋아 좋아. 이제 우리는 한 팀이다.
오케이.
친구가 우리 털려고 했거든?
어, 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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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다.
야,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.
열렸다, 열렸다.
여기 뉴비 훔쳐, 뉴비 훔쳐.
으이, 저이, 저이.
우리 집 털려고 해. 넘봤어 넘봤어. 훔쳐 훔쳐.
어, 아, 한 대 맞았어.
Let's go.
아.
뭐야, 누가
<laughs>
<laughs>
제 거 훔쳐가요.
야, 뉴비 훔친 거 또 훔쳐간다.
어,
<laughs>
아, 왜 안 맞아? 왜 안 맞아?
이거 못 맞춰? 못 맞춰?
어, 됐다.
어.
우와.
저도 장비를 사야겠어요.
자, 그럼 너무 센 거 사면 안 돼.
나도 환생을 해서 그런지.
이미 환생을 두 번 했기 때문에 좀 다양한 걸 살 수 있거든.
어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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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피해, 피해.
어딘데 어딘데 일렉. 와, 이 아저씨 어깨가 너무 <laughs> 깡패인데?
<laughs> 근데 지금 나하고 어.
아! 내가 이 사람 기절시킬게.
근데 아직 30초,
뿅!
아니, 제가
20초나 남았어.
뭐야?
기절했잖아요.
<laughs> 자, 일렉 집은 얼마나 오래 남았는지 볼까? 뭐야, 일렉도 가난해? <laughs> 잃을 게 없는 사람이 제일 무섭네. 야, 저 일렉 저기서 지금 뭐 들고 있다.
<laughs> 아야.
<laughs> 샵샵샵샵샵샵.
에이, 에이.
어? 뭐야 이거? 코네가 두 명인데?
빠라밤.
뭐야 이게?
이거 클론 생성기.
와, 대박이네.
어, 됐다, 열린다, 열린다, 열린다.
나도 들어간다. 나도 들어간다. 나도 들어간다.
막아야 돼.
나도 들어간다. 침팬지니 바나니니. 와 와 와.
이야, <laughs> 이야, 맛있다.
<laughs> 이게 훔치기지.
제가 막고 있어요.
이게 훔치기지. 이게 훔치기지.
훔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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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쳤다.
잠깐만. 나 공간이 필요하다는데? 이거를 그럼 갖다 팔아야 되나? 아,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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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얘들아. <laughs> 야, 야, 야. 야, 누가 훔친다. 누가 훔친다. <laughs> 이거 뭔데?
제 앞에 <laughs> 말량도 훔쳐질 수 있다.
이 사람 누구요? 아, 우리 옆집 사람이었구나. <laughs> 옆집이 <laughs> 이거 훔칠라 그랬네.
야.
여긴 정말 믿을 사람이 한 명도 없군. 근데 여기 열려있어. 620짜리인데 이거 열려있어.
어, 어디, 어디.
잠깐만, 이거 뭔데 뭔데?
어디, 어디, 어디.
우와, 황금 카푸치노. 우와, 이거 대박이다. 이거 대박이야 대박이야 저기.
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
나 황금.
예.
오! 황금 카푸치노, 발레리나 카푸치노. 일렉 거 구경 가야지. 일렉 나도 열어줘. <laughs> 나도 열어줘.
예.
아니 대박이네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골드네. 코네는 건진 거 없어?
저 오랑우탄이 2개 건졌어요.
저 뭐야, 오랑부티니. 우리도 열어줘 코네.
훔쳐가실 거죠?
어.
<laughs>
<laughs> 두 개니까 하나. 아! <laughs> 아, 장난 장난. 코네 거 옆집 사람이 또 턴다. 아!
어, 와우.
아, 열어줘 열어줘. 안 훔칠게 안 훔칠게. 약속 약속. 제발 코네야, 나 집이 곧 열려.
<laughs>
코네야, 제발 친구 허용해줘. 아, 안돼 안돼. 누가 훔친다. 누가 훔치고 있대. 아, 누가 훔치고 있대.
아, 열어드릴게요.
아, 저거 일렉이다.
아.
<laughs> 아유, 정말 믿을 곳이 없구만.
<laughs> 방금 철렁했지?
근데 다행인 게 뭔 줄 알아? 옆집 사람이 훔쳤으면 진짜 소름 돋았을 것 같아.
<laughs> 장난으로 한 거지.
장난이라기엔 너무 멀리까지 가져가는걸?
<laughs>
1200만까지 하면 다이아몬드 손이랑 grapple hook이랑 taser 쓸 수 있다는데? taser 이거 뭔데? 맞으면 어떻게 돼? 아! <laughs> 경고는 하고 쏘라고.
어서 어떻게 써?
<laughs>
바로 다 훔쳐. 말량 이거 다 한 개 빼고 다 훔쳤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도 훔쳤어 나도 훔쳤어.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. 오케이.
말량 뭐 하는 거야 지금?
<laughs>
<laughs> 어이가 없네.
아까 일렉도 그랬잖아. <laughs>
얘 나 훔칠 수밖에 없어.
뭐 종합 선물 세트야 이게. 와, 이거 진짜 어지럽다. 돌아가면서 한 대씩 맞으니까 진짜 엄청 어지러운데?
<laughs>
누군가 침팬지니 바나니니를 훔치고 있습니다.
안 돼.
아니, 코네도 믿을 수 없어. 오케이, 맞은편 집에서 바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누군지 모르겠지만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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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<laughs> 훔쳤어, 훔쳤어. 나이스. 훔쳤어. <laughs> 와, 여기 대박인데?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있어.
어, 트랄랄레로 트랄랄라?
오, 여기 일렉 내 맞은편 봐봐. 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어떻게 훔치냐?
다 같이 훔치면은 가능성 있지 않아?
생각해보니까 우리 중앙에 나타나는 브레인라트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었네?
난 관심 주고 있었는데.
관심을 주고 있었다고?
나 환생해야지.
아, 그렇네. 환생하려면 모아야 되니까. 이제 흑월 이벤트라는 게 8분 남았다는데? 흑월 이벤트가 뭐야?
저거 blood moon일걸요?
Blood Moon이 있다고?
네.
이거 <laughs> 그로워 가든이야? <laughs>
한평생이 지난 후.
오케이, 환생 let's go.
아, 아니.
Brainrot 다 잃어도 괜찮아. 바로 환생. 잃을 게 없어야 잘 훔쳐지는 법.
와우. 어, 바로 카푸치노 바로 훔치러 가.
오케이, 도와줄게 일렉. 내가 그쪽으로 갈게.
어, 내 것도 훔치러 간다. 아니, 이 사람이
<laughs> 자, 기지에서 관심이 없을 때 로벅스를 쓴다. 그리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를 들고 간다. 제발 제발 이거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말아줘. 아! 나이스 나이스.
와, 와, 어떡해.
트랄랄레로 트랄랄라다. 아, <laughs> 지금 우리 집 앞에 손님이 또 생겼거든. 아, 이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가진 사람의 품격인가?
이제 말량이 지키는 자가 돼버렸구만.
뽕 뽑아야 돼. 트랄랄렐로로
<laughs> 이 충분히 뽑은 거 아니야?
35로벅스치 뽕 뽑아야 된다. 오, 근데 이 짧은 시간에 1,000만 원 벌었다는데?
그러니까 이미 뽑은 거 아니야?
오, 왜 이렇게 잘 벌어?
와우.
<laughs> 코네도 막았어. 친구 못 들어오게.
아, 나도 이러면 이거 안 하면 나도 신고 막아버리는 수가 있어.
<laughs> 막기 전에 빨리 훔쳐 일렉 거. <laughs> 뽁!
<laughs> 뭐 하는 거야 진짜 말량.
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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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뭐 하는 거야 진짜.
<laughs> 어디 어디 어디?
에이. 말량 여기 열렸어. 말량 반대편, 말량 반대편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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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안 돼.
대전이다. 대결 대결이다.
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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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더 걸렸어, 더 걸렸어.
가!
와, 훔쳤다, 훔쳤다,
일레 가!
더 걸렸어, 더 걸렸어, 때.
훔쳤다, 훔쳤다.
<laughs> Nice, nice, nice.
가! 가! 가!
내가 설치해 놓은 함정에 걸렸구만.
나는 갇혀도 돼. <laughs> 와, 이거 무섭다. 이거 서로 서로 <laughs> 무서운데?
<laughs> 이거 혼자 할 수 없다니까, 게임이.
Blood Moon 진짜 떴어. 그로워 가든이야 이거. 오, 빨개 빨개 빨개.
<laughs> 다음 쳐.
리렐 알라. 야, 누가 훔쳐간다. 누가 훔쳐간다. 어어.
나이스 컷! 오! 지켰다 지켰다 지켰다. 야, 지켜내었다. 아, 나 이해했어. 이게 각자만의 그 패거리가 있다. 나를 잡기 위해 노력하지만 못 잡죠? 와, 내 기지 무섭다. 내 기지에 지금 몇 명이 믿는 거야. 일렉 뭐 좀 좋은 거 챙겼어?
나 이제 환생할 준비를 마쳤다.
어떻게 생겼어? 나도 보여주면 안 돼? 환생에 뭐 필요해? 한 번만 열어주라.
누구세요?
<laughs> 제발요.
저리 가세요. 어, 누구세요? 아이, 저리 가.
한 번만 열어줘.
어이, 저리 가. 에이.
<laughs> 아, 이거야?
Hello there. <laughs>
레전더리 셰프 크라프라카다브라.
이거 하고 얘.
아, 이거 어차피 훔쳐야 되는 거구나. 아, 오케이.
아, 뭐야, 트랩 걸렸어?
<laughs> 트랩 쉽지 않네.
<laughs>
오! 자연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
오!
오, 자연산. 응, 코네야, 나 1억 있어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 안돼! <laughs> 제발. <laughs>
<laughs>
아!
아, 잠깐, 안 움직여져.
잠깐만, 이거 무슨 대전이야 지금.
안 돼.
<laughs> 얘 겁나 헷갈린다니까 이렇게 하면.
응, 나는 거꾸로 할 수 있어.
으아!
으아!
야, 이거 누구 손에 가냐?
<laughs>
야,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?
말을 등탄절.
야, 누가 훔친다, 누가 훔친다. 누가 훔친 거지? 트랄랄레로 트랄랄라? 야, 누구냐 너? <laughs> 황금색 우팡이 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훔치는데?
저거 투명 써서 훔쳐간다.
나는 지금 경쟁 못하겠다. 여기 <laughs> 우리 집에 손님이 와 있는데 손님이 다 들고 가요.
와우.
아니, 제 옆집이 계속 제꺼 훔쳐가요.
<laughs> 아니, 이게 니꺼 내 거가 없어.
<laughs>
뭐야 이게. 이 게임은 소유의 개념이 없나 봐. 그냥 훔쳐서 내 거 만들면 내 거임 그냥. 나왔다 나왔다 제발. 와, 셰프가 드디어 나왔어. 제발 코니야, 내가 미안하다. 내가 미안해. 아, 제발 제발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이것만 지켜, 이것만 지켜.
내가 말량을 막을게.
안돼.
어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안돼.
훔쳤다.
안돼.
업보를 달게 바꿔라, 말량.
안돼. 그래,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다. 난 졌어. 아, 근데 투명이 아니어도 앞에 있는 친구한테 뺨 맞아서 그냥 죽을 것 같은데. <laughs> 우리 집 숨은 자 있다 여기.
<laughs>
<laughs> 아, 제발 얘들아. 아, 누구요?
어, 똥?
아니, 가져가라고 열어두는데.
<laughs>
야, 야.
말량님 가지러 오세요.
오케이, 고마워. 하지만 내 능력으로 지금 가져갈 수 없다. 한 친구가 옆에 계속 있거든. 저 친구가 지금 아! <laughs> 나이스 환생.
와, 이제 가진 거 없어. 가진 거 없어. 너무 마음 편하다. 새로운 무기가 있는데 에메랄드 때리기? 그거랑 무기 폭탄이라는 게 있어. 야, 이게 뭐라고 우리 벌써 1시간이나 했냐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여기가 지금 맛집이다. 아, 마음 편해.
세상에.
<laughs>
근데 여기 뭐 털어도 돈 그리 안 벌리던데?
아니, 지금 내 입장에선 여기는 천금이야, 천금.
응, 말량 여기서 못 나감.
여기서 냉장고인 척 해야겠다. <laughs> 여기서 brainrot인 척 할게.
으씨.
말랑구르또 브룬또.
<laughs> 여기 돈 벌어, 돈 벌어.
말랑구르또 브룬또.
돈 벌라고, 돈을 벌어.
<laughs> 말랑구르또 브룬또. 아, 왜 나만 맞냐? 옆 사람들 다 있는데 왜 나만 맞냐?
<laughs>
말랑구르또 브룬또. 무엇을 가져가 볼까요? 따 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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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쿵 짝짝 쿵 짝짝. 우와, 내가 이걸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을까?
아니.
등 뒤에 들려. <laughs>
<laughs> 아니.
<laughs>
안녕하세요, 도둑입니다. 꽉 꽉. <laughs> 이 자연산 오리 제가 가져가고 싶은데 어떻게?
아, 열어드릴게요.
예. 잠깐만, 이거 열지 마. <laughs> 열지 마. 열어도 못 가져가.
네네네.
이거 뭐야 이거, 이 친구.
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오, 오. 가져갈 수 있을까? 가져갈 수 있을까? 아니 이거 너의 아!
과연?
<laughs> 아, 옆집 사람이 너무 폭력적이야. <laughs> 이제 부기 폭탄이랑 투명 망토를 살 수 있거든? 에메랄드 뺨부터 때려볼까? 톡? 어, 뭐야? 왜 저렇게 멀리 날아가? 나 보여? 코디야, 나 보여?
아니요, 안 보여요.
와, 이거 뭔데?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너무 사기인데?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이 춤추는 디스코볼?
저한테 한번 써보세요.
<laughs> 아, 사람을 춤추게 만드는 거구나. 좋아, 일렉. 그러면 우리 투명 망토를 가지고 <laughs> 금문어의 밭을 다시 털러 가자.
오케이. 이거 들고 갈 수 있는 거야?
<laughs> 들고 가서 털어버려 그 밭.
오케이.
Let's go!
어, 됐다. 열린다, 열린다, 열린다.
나도 들어간다. 나도 들어간다. 나도 들어간다.
막아야 돼.
나도 들어간다. 침팬지니 바나니니. 와, 와, 와.
이야, <laughs> 이야, 맛있다.
<laughs> 오케이.
말량 뭐 하는 거야, 지금?
<laughs>
<laughs> 어이가 없네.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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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더 걸렸어, 더 걸렸어.
가, 일레 가.
와, 훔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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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쳤다.
더 걸렸어, 더 걸렸어, 때. Nice, nice, nice.
가, 가. 이게 니꺼 내 거가 없어. 뭐야 이게.
<laughs>